안녕하세요, SD사도입니다. 캐릭터 요약 가이드 2부의 소개 직업은 마법사, 프리스트, 도적이며 영상의 순서는 직업 이름, 해당 직업이 버프 스위칭과 아이템의 가격, 그리고 역할 및 요약입니다. 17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오블리비언. 오블리비언의 버프는 마나 폭주이며 해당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 약 300만원. 무기는 찢어지는 마나의 비명소리로 610만원. 목걸이는 억류된 마나의 목걸이로 약 150만원 합니다. 오블리비언은 퓨어 딜러이며 여러 번의 개편으로 기본기가 탄탄해지고 각성기를 제외한 모든 스킬이 시전 중 캔슬되면서 연계가 가능하며 순간딜도 쏠쏠한 캐릭입니다. 단, 스킬을 너무 빨리 캔슬하면 스킬이 발동도 되기 전에 시전이 안된다는 단점이 있네요. 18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뱀파이어 로드. 뱀파이어 로드의 버프는 블러드번이며 해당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 약 490만원. 무기는 라바 파나카로 약 430만원입니다. 뱀파이어 로드는 시너지 딜러이며 던파 내 유일하게 혈기라는 또 하나의 마나를 관리해야 됩니다. 홀딩이 우수한 편이며 각성기 포함 혈기 스킬들은 대체적으로 channeling이 많고 혈기 충전 스킬들은 설치기가 많습니다. 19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아이올로스. 아이올로스의 버프는 Witness이며 해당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 약 810만원. 무기는 카르텔의 쌍두 독수리봉으로 약 610만원입니다. 아이올로스는 시너지 딜러이며 상급 스킬들은 일부 홀딩기를 보유하고 있고 즉발기가 많으나 최상급 스킬들이 대체적으로 channeling입니다. 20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어세션. 어세션의 버프는 경계망상이며 해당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 약 440만원. 무기는 기괴한 괴충꼬리로 약 400만원입니다. 어세션은 퓨어 딜러이며 일부 홀딩기를 보유하고 대부분 모든 스킬이 설치기이지만 2차 각성기의 channeling이 지나치게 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21번째 소개할 캐릭터는 이클립스. 이클립스의 버프는 환수폭주이며 해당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은 측정 불가. 무기는 어드밴스드 스핀 로드로 약 800만원입니다. 시너지 딜러이지만 시너지는 20%이며 지속딜과 순간딜이 무난한 편입니다. 단점으로는 소환수의 이펙트 때문에 렉을 유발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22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지니위즈.
지니위즈의 버프는 고대의 도서관이며 해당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 약 990만원. 무기는 기괴한 괴충꼬리로 약 400만원입니다. 지니위즈는 시너지 딜러이며 홀딩이 우수한 편이지만 일부 스킬을 제외한 모든 스킬이 channeling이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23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세인트. 세인트의 버프는 영광의 축복이며 해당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 약 8,700만원. 무기는 천공의 유선 십자가로 약 1,800만원과 3주의 시간. 세인트는 버퍼이며 던파 내 2개 중 버프 캐릭 중 하나이고 파티와 레이드를 잘 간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제대로 키우려면 지나치게 자본이 많이 들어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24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배틀크루. 배틀크루의 버프는 성령의 메이스이며 해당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 약 390만원. 무기는 촉수의 휘감긴 마한으로 약 650만원입니다. 배틀크루는 퓨어 딜러이며 스킬들의 발동이 대체적으로 빠르고 즉발과 설치형이지만 이각을 포함한 일부 스킬이 channeling입니다. 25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태을선인. 태을선인은 물태와 마태로 나뉩니다. 물태의 버프는 열정의 차크라이며 해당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 약 620만원. 무기는 죽음의 안식으로 약 460만원입니다. 마퇴의 버프는 광명의 차크라이며 플래티넘의 가격은 약 375만원. 무기는 섬멸의 빛 슈퍼노바 로저리로 약 640만원입니다. 태을선인은 시너지 딜러이며 홀딩 스킬들이 준수하고 대체적으로 설치기보다 channeling이 많습니다. 물태와 마퇴의 차이는 물태의 channeling 스킬을 마퇴는 설치기로 씁니다. 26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인페르노. 인페르노의 버프는 광적인 믿음이며 해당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은 측정 불가. 무기는 죽음의 안식으로 약 460만원입니다. 인페르노는 시너지 딜러이며 우수한 홀딩기를 가지고 있지만 모든 스킬이 대체적으로 모션이 크고 각성기의 channeling이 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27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천성낭낭. 천성낭낭의 버프는 신탁의 기원이며 해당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 약 1300만원. 무기는 섬멸의 빛 슈퍼노바 로저리로 약 640만원입니다. 천성낭낭은 시너지 딜러이며 일부 스킬과 각성기를 제외한 대체적으로 설치기가 많고 기본기 또한 우수합니다. 초보분들에게는 추천하는 직업 중 하나입니다. 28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알키오네. 알키오네의 버프는 쉐이크다운이며 해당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 약 750만원.
무기는 타오르는 잔상의 불꽃으로 약 500만원입니다. 알키오네는 퓨어 딜러이며 일부 스킬을 제외한 모든 스킬 channeling이지만 스피드가 빨라서 딜 사이클이 빠릅니다. 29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타나토스. 타나토스의 버프는 암흑의 의식이며 해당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 약 440만원, 무기는 피로 물든 상처로 약 450만원입니다. 타나토스는 퓨어 딜러이며 설치기와 channeling이 골고루 분배되어 있고 지속딜과 순간딜이 무난합니다. 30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시라루이. 시라루이의 버프는 화둔 홍염이며 해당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 약 750만원, 무기는 용암충의 섬뜩한 이빨로 약 470만원입니다. 시라루이는 퓨어 딜러이며 channeling 스킬들도 설치기로 가능하고 순간 딜링이 매우 우수한 딜러입니다. 31번째로 소개할 캐릭터는 그린리퍼. 그린리퍼의 버프는 암살자의 마음가짐이며 해당 아이템의 가격은 플래티넘 약 400만원, 무기는 왜곡된 시간의 절로 약 340만원입니다. 그린리퍼는 시너지 딜러이며 배후에서 스킬을 적중시키면 추가타가 붙고 준수한 홀딩기를 가지고 있으며 대부분 스킬이 channeling이 있다. 이각 사용 시 버프가 걸려 지속 딜링 또한 준수하다. 이것으로 2부를 끝내고 다음 3부에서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